올 한 해 잘 사셨습니까? 예. 마무리 때 늘 자신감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새해에는 누구나 잘 살 겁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데 마지막 때 잘 사셨습니까? 그러면 다들 긴가민가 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이남선교회 회원님들 나오셔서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는데 자신이 없다고 하셨는데 제가 지금까지 들어본 것 중에 제일 자신 넘치시더라고요. <laughs> 뭐 악기 소리보다 더 자신 있게 찬양하시는 모습 보면서 아, 우리의 모습이 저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부족하지만 자신 있어 하고 또한 잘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능력 주실 때 그 모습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가 끼쳐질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또한 이 예배 가운데도 동일하게 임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정말 안타까운 사람과 그리고 그와 반대로 정말 기적적인 사람이 함께 등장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가룟 유다와 십자가에서 구원받은 강도입니다. 가룟 유다와 십자가의 강도는 완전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최상의 영적 가르침을 3년 동안이나 집중적으로 받은 사람이었지만 그 사람의 결과는 영원히 멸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반해 다른 한 사람은 범죄자로 살다가 사형에 처해졌지만 영원한 낙원에 들어가게 되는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선을 행한 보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의를 무시한 처사라고 항변할 수도 있습니다. 강도는 천국에 들어갈 공로를 조금도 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구원과 은혜를 생생하게 우리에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누구에게나 하나님 나라를 허락해 모두가 똑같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회개하고 죽은 강도가 낙원에 들어가 그리스도를 위해 목숨을 바친 베드로나 요한과 같은 사람들과 똑같이 영생을 누리며 그분과 영원한 교제를 누리며 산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사람들은 이러한 말씀을 오해해서 자기들도 강도처럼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만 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아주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포도원 품꾼의 비유는 그 집주인에게 초점을 맞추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절에서는 그를 포도원 주인이라고 또한 일컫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포도나무는 봄에 심고 여름에 가지를 쳐서 9월에 수확을 하는 매우 짧게 수확 시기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때가 지나면 즉시 우기가 시작되어서 비가 오기 전에 농작물을 걷어들여야 했기 때문에 수확기에는 매우 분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은 수확기에는 기존의 일손보다 더 많은 일손이 필요했고, 그래서 장터에 나가 일꾼을 고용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장터는 마을에서 가장 대중적인 장소였고, 그곳은 일거리를 찾는 기술 없는 일용 노동자들의 집합 장소이기도 하였습니다. 1절 말씀은 포도원 주인이 아침 일찍 장터에 나갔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는 하루 일과가 시작되는 오전 6시 이전에 장터에 나가서 사람들을 찾고 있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보통 일용직 노동자의 품삯은 전임 노동자나 가정의 하인이 받는 기본 임금에 턱없이 못 미쳤다고 합니다. 전임 노동자나 하인의 일당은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그것은 생계를 잇기에는 충분한 액수였습니다. 그런데 기술이 없는 일용직 노동자는 한 데나리온도 안 되는, 즉 한 데나리온도 채 못 되는 품삯을 받는 것으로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일을 하지 않으면 그날 하루를 굶어야 했기 때문에 품삯을 흥정할 수 있는 입장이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나오는 포도원의 주인은 일용직 노동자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줄 정도로 이례적으로 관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용직 노동자들의 일반 임금보다 훨씬 많은 액수였습니다. 그렇게 이른 아침에 고용된 사람들은 그런 조건에 깊이 만족하고 기쁜 마음으로 일터로 향했을 것입니다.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포도원 주인은 제3시와 6시 그리고 9시에 또 나가 장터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 모았고 제11시인 오후 5시에까지도 장터에 나가서 일꾼들을 불러 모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루 일과가 6시에 끝나니 노동시간이 불과 1시간밖에 남지 않은 때였지만 그는 일꾼을 찾았고 또한 장터에는 일꾼들이 일거리를 찾고 있었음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일꾼들은 일이 절실히 필요했기에 그 시각까지 포기할 수 없어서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나태하거나 게을러서가 아니라 자신들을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었다고 고백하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그들은 나이가 많거나 몸이 허약하거나 밭에서 힘든 일을 하기에는 부족해 보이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그러한 일꾼들에게도 그 자리에서 그들을 고용해서 포도원에 들어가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8절부터 이 비유에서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품삯을 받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청지기에게 일러 나중 온 자부터 임금을 지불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지기는 나중에 온 자, 즉 오후 5시에 들어와서 1시간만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지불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들보다 먼저 온 자들마다 자신들이 그 사람보다 일을 더 많이 했으니 한 데나리온보다 더 많은 것을 받게 될 것이라 기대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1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면 그보다 더 많이 일한 사람들은 더 많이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원리였기 때문에 이들이 이런 마음을 품은 것은 너무나도 그리고 지극히 당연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1시간 노동한 사람이나 12시간을 노동한 사람이나 모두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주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과 12절 말씀을 조금은 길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로 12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10절로 12절 말씀은 이것이 과연 공정한 처사인지를 묻고 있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2절 말씀을 보면 포도원 주인은 가장 먼저 고용한 품꾼에게 한 데나리온의 임금을 주기로 이미 약속한 바 있었습니다. 그것은 일반적으로 일용직 노동자들에게 주어지는 임금보다 많은 금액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은 감사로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들이 포도원 주인에게 불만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에 주인은 13절로 15절 말씀에서 우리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네 삯을 가지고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품삯은 자신이 주인이기에 주고 싶은 대로 줄 수 있는 권한을 가졌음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한 마음을 가지지 말고 돌아가라라고 다시 한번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품꾼들은 포도원 주인을 원망하였습니다. 이들이 주인을 원망한 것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을 것입니다. 누구는 12시간 동안 열심히 일한 반면 누구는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는 오후에 고작 1시간만 일했는데 어떻게 똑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느냐, 이것이 이들의 문제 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잘못된 신앙의 관점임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는 항상 새롭게 받는 것으로만 생각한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미 주어졌고 오래전에 받았던 은혜는 이제는 기억조차 못하고 또다시 새로운 은혜만을 우리는 간구하고 있고 새로운 은혜만을 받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전 6시에 고용된 일꾼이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라는 제의를 기쁘게 받아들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포도원 주인을 관대하게 생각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의 일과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분이 돌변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자신들보다 자격 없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자신들과 똑같은 대우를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즉시 자신들이 푸대접받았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잘된 것을 시기하며 질투하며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들의 감사가 변하여 불평이 되었고 불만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일꾼들이 자기들만큼 열심히 일하지도 않았는데도 똑같은 대우를 받은 것을 도무지 용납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로 인해 포도원 주인의 관대함에 대한 감사와 찬사가 원망과 불평으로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른 아침에 포도원 주인에게 선택받았던 첫 번째 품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은 매일같이 일을 하러 다닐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일같이 장터에 나가서 품꾼을 찾는 사람을 만나 일자리를 찾아야 하는 지금의 일용직 노동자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이 장터에서 포도원 주인을 만났을 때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들이 받았던 하루 일당은 일용직 노동자들이 받는 품삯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정규직 직장인들이 받는 하루 일당을 일용직 노동자들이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포도원 주인을 만나고 그에게 일자리를 제공받았을 때 이들은 너무나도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인에게 감사했을 것이고 그 주인이 자신을 선택한 것에 있어서 은혜로 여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일을 하는 그 하루의 일과 동안 이들은 무슨 생각을 하며 일을 했겠습니까? 아, 오늘은 굶을 걱정을 안 해도 되는구나. 오늘 일만 잘 마치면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저녁을 먹을 수 있을 것이라는 안정적이고 행복한 생각을 하며 일할 때도 기쁘게 감사하게 그 일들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이에 반해 제9시와 제11시에 장터에서 포도원 주인을 만난 사람들은 오늘 말씀만 읽어서는 표면적으로 세상적인 말로 운이 좋은 사람들처럼 보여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온종일 놀다가 한두 시간만 일하고 더 많이 일한 사람들과 똑같이 받고 또 평소 일용직 노동자들이 받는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받았으니 얼마나 운이 좋은 사람들입니까? 그런데 이를 반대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들이 오후 3시와 5시까지 장터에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간절한 심정으로 일자리를 찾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오전 내내 나와 있어도 나를 택해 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래서 일하러 갈 수 없어서 불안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후가 넘어서부터는 특히 5시에 선택을 받은 사람은 오늘은 일할 수가 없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오늘 저녁은 굶어야겠다. 혹 그 사람에게 딸린 가족이 있었다면 오늘도 아이들을 볼 면목이 없고 아이들을 또 굶겨야 하는 무너져 내리는 부모의 마음으로 하루 종일 전전긍긍하며 자신을 써줄, 자신을 택해줄 주인을 찾으며 그 장터를 배회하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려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물론 오전 일찍 주인에게 택함 받은 사람은 누구보다 열심히, 누구보다 오랫동안 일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에게 주어진 그날 하루만큼은 먹을 걱정, 아직도 일자리를 못 구해서 초조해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늘 하루 음식을 먹을 수 있다라는 그 안정감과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는 행복감을 누리면서 그 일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마지막에 자기가 행한 일에 대한 대가, 즉 받는 은혜에만 집중하다 보니 본인이 하루 종일 누려온 그 은혜에 대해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신을 택한 주인에게, 다시 말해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인에게 향하여 악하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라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지금까지 누려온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위해 지금까지 내가 충성하고 봉사하였다고, 그러니 더 많은 축복과 대가를 받아야 한다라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주일학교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교사로 봉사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찬양대로 혹은 직분자로 하나님 앞에 헌신했으니 하나님 나라에 큰 상급이 분명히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또는 내가 많은 사람들을 전도했으니 다른 사람들보다 하나님 나라에서 내 면류관은 더 크고 멋질 줄 믿습니다. 라며 우리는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노력과 헌신에 대해서 기뻐하시고 그에 합당한 보응을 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헌신과 충성과 봉사가 어떠한 대가를 위한 것이라면, 어떠한 대가를 위해서 일한 것이라면 그것은 본문에 나오는 품꾼들처럼 시기심과 욕심에 사로잡힐 수 있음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는 것은 내게 새로운 은혜, 새로운 축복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죽을 수밖에 없던 나를 오늘 말씀에서는 일할 수 없어서 매일같이 전전긍긍하며 근심하며 고통 속에 살아가던 나를 택하여 주셔서 하루 종일 평안함과 행복을 누리게 해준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조금이나마 보답할 수 있는 모습은 다시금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헌신과 충성과 봉사로 나타나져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위에서 낙원을 약속받은 강도처럼 일평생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신앙에서 떠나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다가 죽기 직전에 구원받아 천국에 이르기를 소망하며 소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빗대어 이야기하면 하루 종일 마음대로 놀다가 죽기 일과가 끝나기 직전에 주인에게 택함받아 동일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표면상으로 그런 삶이 운이 좋아 보이는 것처럼 좋아 보일 수는 있지만 오늘 말씀은 먼저 택함받은 사람이 누려온 은혜를 그들은 알 수가 없어 일평생 수많은 영적인 고민과 걱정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누려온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앞에 감사하고 감사하여 기쁜 마음으로 충성하고 봉사해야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지금까지 우리가 누려온 은혜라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제일 먼저 질문했던 것 기억나십니까? 2023년 한 해 행복하셨느냐, 잘 살아오셨느냐라는 질문 앞에 예, 그렇습니다라고 대답하는 이유가 지금까지 우리가 누려왔던 은혜 때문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단순히 내가 건강했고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되었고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잘 사는 것 때문에 우리가 잘 살았다, 행복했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였고 우리가 지금까지 누려왔던 은혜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2023년 마지막 주일 그리고 마지막 날, 올 한 해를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누려온 은혜들을 깊이 묵상해 보시고 또한 2024년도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누려온 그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금 하나님 앞에 충성 봉사할 수 있는 우리 울산남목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